네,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 리보라는 제품인데요. 어, 시각장애인 스마트폰 사용자를 위한 접근성 보조기기입니다. 우선 전화하는 기능하고 문자 보낼 수 있는 기능을 간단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. 제가 한번 전화하는 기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전원을 키면 제일 마지막에 연결되었던 스마트폰하고 자동으로 연결이 되는데요. 어, 여보세요? 아, 아, 여보세요? 이렇게 해서 스마트폰을 어, 이 기계를 통해서 간단하게 무거운 스마트폰을 들고 어, 주머니에 넣고 있지 않아도 이 가벼운 리보라는 기계를 가지고 통화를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기계를 통해서 문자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어, 우선 사용하실 때 문자를 보내실 때는 어, 문자창을 열어 놓으시고 그 리보라는 기계에서 이렇게 가, 나, 가 앞이 보이지 않는 시각장애인들이 버튼식 리보를 통해서 간단하게 문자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문자도 보내실 수 있고 또 앱 검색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폰 사용자를 위한 접근성 보조기기가 되겠습니다.